반갑습니다. 제이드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러분과 함께 어떤 내용으로 살펴볼 거예요? 문제를 못 들어도 정답을 고를 수 있다는 토익 파트2의 바로 그 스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번 만능 정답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문제의 내용과 크게 상관없이 선택지 3개 중에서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못 들었어요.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거의 정답이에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 잘 익혀주셨습니까? 자, 오늘은 그거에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인 두 번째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실 건데요. 여러분 잘 복습이 되어 있나 저랑 같이 문제를 좀 하나 풀어보도록 준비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음성을 틀어드리면요. 여러분이 한번 답을 골라보시겠습니까? 준비되셨어요? 시작할게요. 들어주시죠.
Number 1.
What did the director say about the implemented system at the Mumbai plants? A.
He didn't know how to use it.
B.
Yes, that's what we had planned.
C.
Actually, I haven't heard yet.
쌤 대박! 너무 잘 들렸어요. 하시는 분도 있었고, 쌤 이렇게 긴데 어떻게 풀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나요? 자, 문제를 듣지 못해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파트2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얘는 일단 의문사로 시작했어요. 의문사만 들으면 안 되고 의문사부터 동사까지 What did the director say? 까지는 반드시 들어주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고득점으로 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문제는 What did the director say about the implementary system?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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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을 잃을 것 같거든요. 그죠? 듣다가 지치겠어요. 자, 그러면 What did the director say? 예, he 이렇게 시작하는 보기 첫 번째가 나왔거든요. 그럼 director 대신에 he로 받을 수는 있으니까 정확하게 해석은 못했지만 세모 하고 넘어갈 거고요. 두 번째는 의문사에 yes를 쓸 수 없으니까 얘는 제거, 갖다 버릴 거고요. 그런데 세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같이 읽어주세요. I haven't heard yet. I haven't heard. 못 들었어요. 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의 답은 C. 이렇게 골랐어야 되거든요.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여러분이 이렇게 긴 문제도 풀 수 있었으면 지난번에 영상이 아주 잘 복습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럼 오늘 이제 출발해도 되겠네요. 준비되신 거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전체적인 부분을 조금씩 복습하면서 더 보태드릴 거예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What's Jade's contact number? What's Jade's contact number? Jade 전화번호 뭐예요? I'm not sure. I'm not certain. I wish I knew. I have no idea. Nobody knows. Who knows? 자, 이런 애들이 모두 I don't know 하고 일맥상통하는 비슷한 표현이에요. 제이드 전화번호 뭐예요? Who knows? 누가 알아요? 그죠? 베일에 쌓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요 라고 하는 표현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몰라요 라는 뜻이 되겠죠. 됐습니까? I wish I knew.
Nobody knows. Who knows? 챙겨 놓으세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생각해 봐야 돼요. 기억이 안 나요. 한번 훑어보실까요? 먼저 예를 들어 예제에 Who's going to be the keynote speaker? Let me think about it. 누구예요? 기조연설자가. 생각 좀 해볼게요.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이런 느낌이 있고요. I can't remember. 뭐라고요? 그렇죠. 말 그대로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요. I forgot. 잊어버렸죠. 그 다음은요. I can't recall. 얘는 좀 읽어볼까요? I can't recall. I can't recall. 기억이 안 나요. It slipped my mind. It slipped my mind. 하나 더. It's on tip of my tongue. It's on tip of my tongue. 자, 의미 파악이 되셨습니까? It's on tip. tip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의 맨 끝을 얘기하는데요. Fingertip. 그러면 내 손가락의 끝이고요. 그럼 tongue의 끝이니까 혀 끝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왜 잘 기억이 안 나고 좀 이렇게 혀 끝에서 맴돌 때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It's on tip of my tongue. 제 혀 끝에서 맴도는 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같은 표현. 명심하지 않고 쑥 빠져나갔어요. 잊어버렸습니다. 읽어주세요. It slipped my mind. It slipped my mind. 그렇죠. 이런 표현들도 꼼꼼히 익혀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가 못 들었어요. 아까 예제에서 I haven't heard 이런 거 하기로 했잖아요. 바로 그런 거에 친구들 표현 보실까요? 자, Jade has a new assistant now, doesn't she? 자, 그 여자는 새로운 보조가 있죠. 그쵸? I haven't heard. 못 들었는데요. I haven't been told. 같은 말입니다. 듣지 못했어요. 수동태잖아요. 한 번 더요. I haven't been told. I haven't been told. I haven't been notified. I haven't been notified. 듣지 못했어요. I haven't been informed. 마찬가지 동일한 표현이죠. I haven't been informed. No one told me. 나 왕따. 아무도 말 안 해줬네. 자, 다시요. No one told me. Okay? She didn't mention. She didn't mention. 무슨 말인가요? 그 여자가 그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못 들었습니다. 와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하나 더 있네요. She didn't give a reason. 그 여자는 저에게 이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물론 이 문제는 딱 떨어지진 않는데요. 왜 그래요? 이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도 좋은 정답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마지막에 하나 더 끼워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 한번 넘어가 볼까요? Where is the email address for marketing team? 자, where is the, 그죠? 관사 하나 넣어주실 거고요. Where is the email address for the marketing team? A. Ask the manager. Why don't you ask Jade?
Try the receptionist. 자, 여기까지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봤어요. 내가 모르니까 알만한 사람한테 물어봐라 하고 약간 떠넘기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몰라요 보다는 훨씬 아는 척을 할 수 있는데, 자, ask the manager. 매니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제이드한테 물어보는 게 어떨까요? Try the receptionist. 리셉셔니스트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냐면요. Talk to the manager. 같은 맥락이죠? 매니저한테 한번 물어봐. 자, 같이 따라해 주세요. Jade might know. Jade should know. Jade would know. 이 표현이 요즘에 가장 단골로 출제가 됩니다. Mr. Jennifer would know. Mr. Smith should know. 이런 거죠. 저는 모르고요. 그 사람이 아마 알 겁니다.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 다음 한번 억양, intonation에 맞춰서 같이 읽어주세요. Doesn't Todd know? Doesn't Todd know? 토드가 알지 않을까요? 이 말은 ask Todd 하고 똑같죠. 그리고요, 바로 지난달 시험에서는 요렇게 비슷한 표현이 나왔었는데요. 이메일 주소 어디 있어요? 그럼 on the desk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it would be faster to call. 읽어보실래요? It would be faster to call. It would be faster to call. 무슨 말이죠? 어디 있어요? 야, 전화하는 게 빠르겠다. 이런 거예요. 이메일 주소를 찾아보느니 마케팅팀한테 전화하는 게 빠르겠어요. 이렇게 우회적으로 돌려서 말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어렵게 출제되고 있는 문제 유형들입니다. 같이 나온 김에 익혀주세요. 자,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예를 들어 문제가요. Who's going to be the new marketing head? I haven't decided yet. It hasn't been confirmed. 결정 안 됐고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누가 마케팅 부서의 부장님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뜻과 같은 거죠. 좋아요. 그 다음은요. There are several options. 여러 가지 선택이 있어요. 아마 여러 명 중에 한 명이 될 것 같아요. 아직 몰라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시요. There are several options. Okay. They are still discussing. 아직 논의 중입니다. 결정되지 않았어요. 바로 일맥상통하는 내용입니다. 계속 가요. It depends. 그때그때 달라요. 케바케입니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누가 될 것 같아요? It depends. 그때그때 달라요. It depends on the CEO's decision. 이럴 수도 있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뭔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에 해당하는 표현들을 쭉 훑어보셨습니다. 좋아요. 자, 확인해 볼게요. 같이 읊어볼까요, 여러분? Would you like to join us for dinner tomorrow? Let me check the schedule. Have you checked with Jade?
자, 요거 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내일 같이 저녁 먹을래? 그랬더니 let me check the schedule. 내가 스케줄 좀 확인해 볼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런데 우리 저녁 먹을래? Have you checked with Jade? 이건 어때요? 너 제이드랑 한번 확인해 봤니? 요런 애들이 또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즉, 우리 저녁 먹을래? 너 제이드랑 확인해 봤니? 뭔가 딱 어울리지 않을 것 같으나 나머지 보기가 아마 거의 답이 아니라면 이 정도도 골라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할 파트2의 문제풀이 방법은 아닌 애들을 쳐내는 거예요. 얘도 아닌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걔를 골라야 돼요. 아시겠죠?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표현입니다. I'll find out. I have to look it up. 발음. 다시요. I'll have to look it up. 영국 발음일 때 look it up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I'll get back to you later. 제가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I'll get back to you later. 오케이. I'll ask and let you know. I'll ask and let you know. 물어보고요. 알려드릴게요. I'll have to call the company. I'll have to call the manager. 이렇게 뒤쪽으로 상대방은 바뀔 수 있겠죠? 회사에 전화해서 알아볼게요. 이런 느낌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이랑 내용을 쭉 살펴보셨으니 이제 여러분이 좀 익혀주시는 시간 가져볼까요? 제가 쭉 다시 한번 읽으면 여러분이 그대로 따라해 주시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 머리도 기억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LC는 입술의 근육이 기억하게 한다. 내가 한번 발음했던 거는 훨씬 더 잘 기억납니다. 소리내서 읽어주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쭉 한번 앞에서부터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I'm not sure. I'm not certain. I wish I knew. I have no idea. Nobody knows. Who knows? 생각해 봐야 돼요. 기억이 안 나요. Let me think about it. I can't remember. I forgot. I can't recall. It slipped my mind. It's on tip of my tongue. 못 들었습니다. I haven't heard. I haven't been told. I haven't been notified. I haven't been informed. No one told me. She didn't mention. She didn't give a reason.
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이 사람이 잘 알아요. Ask the manager. Why don't you ask Jade? Try the receptionist. Talk to the manager. Jade might know. Michael should know. Mr. Smith would know. Doesn't Todd know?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I haven't decided yet. It hasn't been confirmed. There are several options. They are still discussing. It depends. 확인해 볼게요. Let me check the schedule. Have you checked with Jade? I'll find out. I'll have to look it up. I'll get back to you later. I'll ask and let you know. I'll have to call the company. 자, 어떠셨어요? 쭉 잘 따라해 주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만능 정답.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반드시 맞고 와야 하는 문제들의 정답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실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